밤의 해변에서 혼자 김민희, 스페인 히혼국제영화제 여우주연상 수상. 점. 밤의 해변에서 혼자 김민희가 제오십오 회 스페인 히혼국제영화제 여우주연상을 받았다. 이십칠일 히혼국제영화제에 따르면 김민희는 이십오일 현지 시간 폐막한 히혼국제영화제에서 홍상수 감독의 영화 밤의 해변에서 혼자로 여우주연상을 수상했다. 이로써 김민희는 올해 이월 베를린국제영화제에 이어 두 번째로 국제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을 받게 됐다. 히혼영화제는 스페인 북서부 항구 도시 히혼에서 해마다 열리는 유서 깊은 영화제다. 앞서 이천십오 년 제오십삼 회 히혼국제영화제 당시 홍상수 감독의 또 다른 영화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로 정재영이 최고 배우상을, 영화는 장편 최우수작품상을 수상한 바 있다. 이천십이 년 제오십 회 히혼국제영화제에서는 이상욱 감독이 영화 바비로 감독상을 받았다. 한편 영화 밤의 해변에서 혼자는 유부남과 불륜에 빠진 여배우 영희, 김민희 분, 가 독일 함부르크 여행에 이어 강릉에 돌아와 지인들과 술을 마시며 사랑에 대해 고민하는 모습을 담은 영화다.